매일 폐지 줍던 할머니는 삼억 원 통장과 편지 남기고 떠나셨다. 십 년 넘게 매일 새벽 폐지를 줍던 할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편지 한 통. 그 안에는 삼억 원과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었죠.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동네에서 십 년 넘게 폐지를 주우며 살아왔어요. 이름은 오금순, 올해 일흔여덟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그냥 폐지 할머니라고 불렀죠. 매일 새벽 다섯 시면 낡은 손수레를 끌고 나가서 아파트 단지를 돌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시작한 일이에요. 그때 남편이 평생 들어뒀던 보험금 삼억 원을 받았어요. 주변에선 그 돈으로 편하게 살라고 했지만 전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이 돈을 우리 동네 아이들을 위해 쓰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매일 폐지를 주우며 생활비를 벌고 보험금은 한 푼도 건드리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인사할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말수가 적어서 답을 잘 못했지만요. 어느 날부터 몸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병원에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죠. 그래서 주민센터 김민영 복지사님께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복지사님, 내게는 이 돈이 없어도 괜찮아요. 이 돈으로 우리 동네 아이들 꿈꿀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 늘 감사했어요. 내 인생 따뜻했습니다. 편지와 함께 통장을 보냈어요. 그리고 조용히 이 동네를 떠났습니다. 제가 사라지고 며칠 뒤 아파트 게시판에 글이 올라왔대요. 폐지 할머니 어디 가셨나요? 걱정돼요. 댓글이 수십 개 달렸다고 하더라고요. 그제야 사람들이 저를 찾기 시작했답니다. 주민센터로 편지가 도착했을 때 김민영 복지사님이 울면서 읽었다고 해요. 경비실 이동수 아저씨도 아이들 부모님들도 모두 눈물을 흘렸대요. 그 뒤로 매년 십일월 십오일이면 작은 추모식이 열린다고 합니다. 제 이름을 딴 장학재단도 생겼고요. 동네 아이들이 그 돈으로 꿈을 키우고 있다니 전 정말 행복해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도 누군가에겐 위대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한 번 더 둘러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